자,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짜임새 있게 구성해요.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97쪽 과제로 내줬었죠? 자, 그 과제 잘 했는지 과제 정답부터 한번 확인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의 특성을 고려하며 전교 학생회 회장단 선거 후보의 연설을 듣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물음 다 한번 살펴봤었죠? 물음에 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후보자는 어디에서 누구에게 말했나요? 어디에서 말했었죠, 여러분? 그쵸? 강당에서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말했습니다. 항상 정답을 쓸 때는 문장으로, 완성형으로 써주길 바랄게요. 자, 두 번째, 후보자는 어떤 공약을 발표했나요? 선생님이 듣기에는 공약이 몇 가지 있었어. 기억나는 거 있나요? 첫 번째 공약, 화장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 첫 번째는 깨끗한 화장실을 만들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떤 공약이 있었을까? 네, 그렇죠. 직업체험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 다양한 직업 체험 학습을 가도록 하겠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꿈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기억나세요? 네, 세 번째는 꿈 찾기 기획을 진행하겠다. 이렇게 세 가지 우리 공약을 발표했었습니다. 다들 잘 썼죠? 자, 그러면 세 번째, 후보자는 의견을 발표할 때 어떤 자료를 활용했나요? 자료 선생님이 봤을 때 두 가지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두 가지. 여기 그림에서도 보면 그림 잘 보이죠? 학생들이 학교에 바라는 점 해가지고 우리 이거 뭐라 그럴까? 원그래프.
원그래프인데 크게 이야기하자면 도표라고 할 수 있겠죠? 도표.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있었어. 이 친구가 들고 있는 이 오늘의 순위. 이거 어떤 자료일까요? 네, 오늘의 순위라는 책이라 그랬어요. 책. 자, 그러면 이 후보자는 두 가지 자료를 얘기했는데, 우리 도표와 책을 활용하였다. 활용하였습니다. 도표와 책을 활용하였습니다. 자, 네 번째 질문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자기의 생각을 쓰라 그랬어요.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에서 후보자는 어떤 태도로 말해야 할까요? 여기 책 선생님이 지금 쉽게 얘기를 해주고 있네. 한번 읽어볼게요. 연설할 때에는 여러 사람 앞에서 말함으로 높임 표현을 써야 해요. 그리고 듣는 사람의 특성에 맞춰 알기 쉽게 말하고 연설 시간도 생각해야 해요. 그래서 첫 번째, 어떤 태도? 1번 높임 표현을 사용한다. 자, 그 다음에 태도니까 우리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할 때 껄렁거리면서 뭐 고개를 흔들다거나 상체를 흔들면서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우리 바른 자세와 태도로 말해야 한다. 뭐 이 외에 다른 태도들도 뭐 많겠죠. 많이 썼겠죠. 선생님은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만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과제 검사였고 오늘은 한 장 더 넘겨서 98쪽, 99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8쪽에 3번 같이 한번 볼게요, 우리. 자, 98쪽에 3번. 그림 가와 그림 나를 보고 두 가지 말하기 상황에서 비슷한 점과 다른 점은 무엇인지 비교해 봅시다. 자, 그럼 먼저 그림 가랑 그림 나를 먼저 봐야겠죠? 그림 가는 친구들끼리 지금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모이는 장소가 여러분 교실인가요? 교실 아니죠. 선생님 봤을 때는 운동장, 뭐 학교에 있는 벤치에 앉아서 자유롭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그림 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림 나는 그림 가랑 다르게 어디죠, 장소가? 그쵸, 그림 나는 교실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림 가는 교실 밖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비슷한 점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비슷한 점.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있다. 자, 그 그림 가에서는 이 여자친구가 말하는 사람인 것 같고, 그림 나에서는 여기 이 여자친구가 마찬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비슷한 점이 있을까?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이 친구들 다 또래 친구인 것 같죠? 그쵸? 듣는 사람들이 모두 친구들이다. 대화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모두 친구들이다. 이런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써볼게요. 듣는 사람이 친구들이다. 듣는 사람이 친구들이다. 자, 그렇다면 다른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점. 일단 그림 가부터 한번 볼게요. 그림 가는 어디서 이루어지는 상황이라 그랬지? 그쵸. 그림 가는 교실 밖에서 대화하는 상황. 대화하는 상황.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점. 우리 그림 가를 봤을 때 이 친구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 뭐 교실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개인적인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따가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고. 아무래도 선생님이 봤을 때는 주제가 조금 자유로운 것 같아요. 우리 그 그림 가는 친구들과 자유롭게, 자유로운 주제로 대화하고 있다.
아무래도 교실 밖에서는 친구들이랑 개인적인 이야기도 많이 하고, 상대적으로 교실 안에서보다는 자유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그림 나에서는 우리 교실 안에서 지금 딱 보니까 뭔가를 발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토론을 하고 있거나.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그림 나에서는 일단 교실 안에서, 이게 수업 시간일까 얘들아 자유로운 시간일까? 수업 시간인 것 같아요. 교과서를 펴고 있는 거 보니까 교실 안에서 수업 시간에 말하는 상황. 수업의 상황. 네. 교실 안에서 수업 시간에 말하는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다른 점이 있을까? 아까 그림 가에서는 자유로운 이야기였고, 그림 나에서는 자유롭지는 않겠죠. 수업 시간에 자유로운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수업 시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겠죠. 그쵸? 수업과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다. 수업과 관련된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계속 공식적인 상황에서 말하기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 그림 가랑 그림 나 중에 어떤 상황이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일까요? 너무 쉽죠? 그림 나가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인 것 같아요. 한 가지 써줄게요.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이다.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이다. 그림 나가. 자, 99쪽 또 한번 보겠습니다. 99쪽에 4번. 같이 읽어볼게요. 그림을 보고 자료를 활용해 발표할 때 좋은 점을 생각해 봅시다. 그림을 보니까 두 가지 그림이 나와 있네요. 두 가지 상황인 것 같아. 우리 남자친구가 무언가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근데 발표를 하는데 듣는 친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어떤 음식을 소개하는지 잘 모르겠어.
선생님이 보니까 음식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자료가 없어서 친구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하기 어렵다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1번은. 자, 그럼 두 번째 상황. 이 친구가 마찬가지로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자료를 들고 있어요. 이 자료, 우리 뭐라 그랬죠? 딱 보니까 사진 자료를 활용하고 있어. 사진 자료를 활용해서 음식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표정을 한번 봐봐. 표정이 다 밝고 환하게 웃고 있죠. 아무래도 이 친구가 자료를 활용해서 이야기하니까 쉽게 이해하는 것 같아요. 쉽게 이해하는 중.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료를 활용하지 않고 발표할 때와 자료를 활용해 발표할 때 듣는 사람은 각각 어떻게 반응했나요? 자, 반응할 때 상황을 보면 우리 친구들의 표정이나 생각을 잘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첫 번째 상황. 자료를 활용하지 않고 발표할 때 친구들의 표정이 많이 어두워요. 선생님이 봤을 때 친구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이해할 수 없는 표정이야. 그럼 한번 써볼게요. 친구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이다. 표정 또는 반응이다. 친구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표정, 반응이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자료를 활용해서 발표할 때는 친구들의 표정이 어땠죠, 우리? 굉장히 밝아. 친구들의 표정이 밝은 이유는 아무래도 자료가 있으니까 쉽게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쵸? 그러면 여기에는 친구가 이야기하는 내용을 쉽게 이해하는 표정 또는 반응이다. 자료를 활용하면 친구가 이야기하는 내용을 쉽게 이해하는 표정이나 반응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자료를 활용해 발표할 때 좋은 점을 친구들과 이야기해 보세요. 자료를 활용해서 발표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여러분? 우리 지금 계속 얘기했어. 그쵸? 일단 듣는 사람이 발표 내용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듣는 사람이 발표 내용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진 자료를 활용했었잖아. 사진 자료를 활용하면 더 좋은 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 좋을까? 그쵸. 이 친구가 지금 라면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으면 한눈에 알아보기가 쉬울 거야. 사진이 있으면. 그러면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설명하는 내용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 설명하는 내용을 사진 자료가 있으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 그쵸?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의 특성을 말해 봅시다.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공식적인 말하기는 여러 사람 앞에서 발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소리로 또박또박 말해야 해. 자, 두 번째 친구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에서 듣는 사람은 집중해서 들어야 해. 그렇죠. 아무래도 아까 얘기했듯이 회장 선거라던가 이 친구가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똑바로 잘 경청해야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안 나온 내용들이 몇 가지 있었어. 안 나온 내용들을 한번 써볼게요. 어떤 내용이 있었죠 또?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앞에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야. 선생님도 있을 수 있고 어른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 반말을 쓰면 돼요, 안 돼요? 그쵸? 계속 얘기했죠? 여러 사람 앞에서 이야기할 때는 어떤 표현? 높임 표현을 사용해야 해. 그쵸? 여러 사람 앞에서 이야기할 때는 높임 표현을 사용해야 해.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우리 더 중요한 사실이 있었어. 한 가지 더. 우리 계속 지금 자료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죠. 그쵸? 공식적인 상황에서 이야기할 때는 적절한 자료를 활용하여 이야기해야 돼. 적절한 자료를 활용하여 이야기해야 해. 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부터 해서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에 대해서 계속 살펴봤어요. 공식적인 말하기 상황에서는 높임 표현을 사용해야 되고, 첫 번째. 그 다음에 적절한 자료를 활용해서 이야기해야 된다 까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는 국어 교과서 100쪽 다양한 자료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다양한 자료에는 표도 있고 사진도 있고 어떤 도표도 그 다음에 동영상 자료까지 어떤 특성이 있는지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업 열심히 들어줘서 고맙습니다.